보민파파입니다. 자, 영국 익스플로러 304 1100km 엑셀이 러버 교체 때문에 입고를 주셨고요. 자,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카라반 최초 이제 입고 시에 제가 그 리프트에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봤을 때 이 오수관 때문에 약간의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해당 카라반은 제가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1cm, 최대 2cm 정도밖에 공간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게 러버 교체를 한다 하더라도 이 케이블의 위치가 이 사시 하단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지금의 위치에서 3cm 정도 내려오는 위치이기 때문에 해당 카라반은 지금 케이블의 그 피복에 손상도 없고요. 공간도 어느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휀다에 스크래치도 없고요. 자, 해당 카라반 같은 경우는 그냥 앞으로도 2년 정도 이상 사용하신다고 제가 보장드립니다. 지금 전혀 전혀 교체를 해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하겠습니다. 자, 해당 카라반은 그냥 하체 점검만 마치고 돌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작업을 굳이 하는 것도 서로 서로 낭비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해당 카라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게차로 이제 센터에 리프트 입고시킬 때 당겨 보니까 이 타이어 편마모가 지금 조금 심합니다. 자, 타이어 편마모 가장자리가 심하고요. 중간 부위는 살아 있고요. 자, 해당 원인은 타이어 공기압입니다. 타이어 공기압이 해당 카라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16년식이니까 8년 됐네요. 타이어 교체 주기가 도래했고요. 지금 약간의 여기 변형도 보이고요. 자, 편마모도 있고, 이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은 65psi입니다. 자, 100% 다 넣어도 되고요. 90%는 최대 넣어줘야 되고 60까지는 넣어줘야 가장자리 부분이 딸지 않습니다, 이게. 자, 타이어 교체하신다든지 점검하실 때 타이어마다의 적정 공기압을 꼭 90% 이상 충전해 주시고요. 지게차로 한번 당기면서 타이어 편마모 현상의 소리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게차로 당기나 견인차로 당기나 발생되는 소음은 똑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요. 각자 타이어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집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